안녕하세요. 오늘은 장이 아직 안 끝났어요. 지금 두 시 오십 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미리 찍어 놓으려고요, 영상. 이제 우리는 사, 우리는 과, 검색기에서 상이 오늘 세 종목, 네 종목 나왔어요. 엄-, 엄청 고가 상한가만 해도 지금 세 개 나왔고, 종가 상한가 대장주 또 한, 한 종목 나오고, 오늘 상이 여러 종목 나왔어요. 오늘은 공방 대표적으로 바닥에서 추가된 직장인 매매 여러 종목이 대시세를 만들었고, 장중 단타 대장주, 이등주, 장중 단타, 대장주, 이등주, 삼등주 세 종목 모두가 종가 상한가입니다. 사진을 클릭하시면 어느 분 수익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인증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축-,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 제 거예요. 이거는 그냥 이거 홍보에 쓰려고 그냥 오늘, 오늘 수익률 올렸어요. 백육십만 원, 하나는 짧게 손절, 하나는 오십사만 구천 원, 하나는 백만 원 해갖고 총 삼백만 원 조금 넘게 벌었어요. 오늘은. 시드가 조금, 시드가 조금 작죠. 작은데 작아도 뭐 수익률만 높으면 이런 수익이 가능하죠. <coughs> 실력만 있으면. 천만 원, 이천만 원 갖고 매매해요. 저는. 어떨 때는 막 확신이 없으면 오백만 원이나 이백오십만 원 들어갈 때도 있어요. 그래도 한 뭐 많이 넣어봤자 뭐 일, 이천, 많이 들어가면 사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하루에 삼백만 원씩 이렇게 벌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제가 특별해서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파리지행님도 오늘도 십이 퍼센트 이런 수익이 십이 퍼센트 요런 수익이 우리 직장인 매매에 단기 스윙 수익이에요. 추세를 끝까지 못 먹으셨을 가능성이 높아요. 십이 점 팔이 퍼센트면. 우리, 우리 직장, 우리는 공방이 어떠냐면 장중 단타도요. 올랐다가 눌렀다가 다시 오르고 내리더라도 다시 또 오르는 종목. 이런 종목 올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직장인 매매 같은 경우도 올랐다가 내렸다가 다시 또 오르고 또 내렸다가 또 오르는 종목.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또 한참 조정하다가 나중에 대시세 나오는 종목. 이런 종목만 골라서 제가 직장인 매매로 올리고. 그러니까 물, 만약에 뭐 나는 손절이 도저히 안 된다, 나는 안 고쳐진다는 사람들도 들어오시면은 버티기만 버티고 분할 매수만 잘하고 추격 매수만 안 하시면 무조건 돈 버는 방이라고 자신하고 있어요. 아무튼간에 이렇게 더 한나님이 소감 남겨주신 거 보여드릴까요? 열심히 공부하면서 기다림 속에 더 신중히 매매하겠습니다. 조급함에 높은 가격에 매수했는데 선생님께서 올려주시는 내용 참고하면서 기다렸더니 손해 본 만큼 수익이 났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그러니까 이 한나님도 같은 경우도 물리셨단 말이에요. 이 말의 요, 말씀의 요점이 뭐냐면 물렸다가 물려 있었다. 근데 내가 제가 다시 오르는 종목이다 하고 했잖아요. 그럼 다시 그, 그만큼 더 상승 나왔다고요. 십칠 퍼센트 물렸다가 십칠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가 올라서 십칠 퍼센트로 먹고 나온 셈이에요. 한나님은. 직장인 매매를 참고한 거죠. 이거 보세요. 한나님. 그래갖고 오늘 한나님도 오늘 구십오만 원 버셨단 말이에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하신단 말이에요. 저도 감사합니다 하고. 두아빠 힘내님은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라서 수익률이 짧아요. 점점점 수익률이 늘어날 거예요. 원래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은 수익률이 짧아요. 음, 그리고 리치님 십구 점 삼 퍼센트, 십오 점 구 퍼센트. 그리고 부자아빠 아자, 아자님, 이분도 새로 들어오신 분인데 새로 들어오신 분 치고는 수익 크게 내셨네요. 팔 점 팔구 퍼센트. 또 부자아빠 대기님도 팔 점 사칠 퍼센트, 이 점 구육 퍼센트지만 또 다시 소액으로 연습 중이시고, 세븐님 칠 점 공육 퍼센트. 이 보세요. 리치님 수익 큼직큼직하게 잘 내시네요. 십사 퍼센트, 십이 퍼센트. 리치님 소감 보여드릴까요? 어, 오늘 잘 마무리하시라고 하신, 말, 잘 마무리하라고 하신 종목 잘 빠져나왔습니다. 일이 있어 오늘 매매를 제대로 못했네요. 소액으로 꾸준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느긋하게 기다리는 게 가끔 힘들고 추격하기도 하지만 많이 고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손실 날까 계속 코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Bella님 한 주 고생하셨습니다. 음, 이렇게 했고 저번 주도 이렇게 많이 보-, 저번 주에도 이분 누구지? 어느 분이시지? 이경희님 백, 백사십사만 원 버셨단 말이에요. 이경희님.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고. 수익 시드가 뭐 천만 원만 돼도 하루에 백만 원 벌기는 쉬워요. 뭐 제가 특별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이분도 보세요. 개미님, 개미 중에 개미님 십 점 오육 퍼센트 삼백만 원. 이보세요. 수익률 십 퍼센트, 칠 점 사오 퍼센트. 어, 이게 십사 퍼센트, 리치님 십사 퍼센트, 리치님 크게 크게 잘 먹고 나오시네요. 팔 점 일 퍼센트, 튜브님 십 퍼센트, 개미 중에 개미님 또 백삼십만 원 하고 여기 삼백만 원. 이런 수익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분 보세요. 캠핑카님도 오 점 삼공 퍼센트 이십삼만 원. 이렇게 하신단 말이에요. 이렇게 다 수익 내신단 말이에요. 음, 개미 중에 개미님도 항상, 항상 저한테 감사합니다 해주시고, 그럼 저도 감사합니다 하고. 아무튼 이렇게 수익 못 낼 수 없는 구조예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 검색기 보여드릴까요? 검색기, 우리 방 검색기 보세요. 포스코 엠텍, 이게 우리 오전장 단타 검색기요. 포스코 엠텍 상한가, 이엔플러스 상한가, 삼천당제약 상한가, 강원에너지 고가 상한가, 제이오도 제가 보라 그랬어요. 제이오도 지금 상 보고 있네요. 제이오도 제가 장중에 추가했단 말이에요. 제이오, 제이오는 제이오도 큰 상승 이렇잖아요. 제이오 같은 경우, 제이오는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엠텍이 제가 대장이라 그랬어요. 보여드릴까요? 대장. 아침부터 포스코 엠텍이 대, 그 검색기 대장으로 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럼 검색기 만드는 법도 우리 오시면 제가 다 드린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 만들어갖고 검색기 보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금양도 우리는 작년 칠월에 추가된 종목이었어. 완전 바닥에서. 금양 엄청난 상승이잖아요. 포스코 엠텍. 포스코 엠텍이, 포스코 엠텍이 검색기에서 계속 대장으로 떠 있었지요. 일단 고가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포-, 포스코 엠텍 보여드릴까요? 그럼 우리 검색기. 아까 이 검색기 이거예요. 이거. 또 제가 또 장중에 또 제이오도 직장인 매매 추가되었으면 됐단 말이에요. 제이오 보여드릴까요? 제이오. 제이오.
음, 제이오는 저번에도 올렸었구나. 제이오는 삼월 삼일 금요일날에도 올렸었네요. 제이오 옆에, 옆에, 요 옆에 날짜 깜빡깜빡 하는 거 보세요. 삼월 삼일이 제이오가 삼월 삼일이면 언제냐면 삼월, 제이오가 삼월 삼일이면은 삼월 삼일 요런 날이에요. 요런 날. 그럼 직장인 매매는 이렇게 해서 눌리면 잡는 거거든요. 그럼 눌렸다가 이렇게 또 큰 상승 나오잖아요. 제가 이런 종목만 올린다니까요. 눌렸다가 다시 오르는 종목. 분할 매수 잘 하시면 된다니까요. 직장인 매매는. 어떻게 분할 매수하는 건지도 다 나와 있어요. 음, 잠시만요. 그리고 제가 제이오, 제 옆에 날짜 보세요. 이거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 제이오는 상승 이 파이고 아직 상이 안 나왔습니다. 직장인 매매 관심 종목에 추가되었습니다. 했단 말이에요. 오늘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이잖아요. 오늘 추가했단 말이에요. 제이오. 그리고 제이오가 지금 상 보고 있단 말이에요. 제이오. 제이오 지금 거의 좀 쓰면 상 칠 수도 있어요. 안 칠 수도 있고 상 안 쳐도 추가 상승 여력 있어요. 아무튼간에 우리 공부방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막 대시세 종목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이것저것 전부 다 바닥에서 추가했거든요. 금양 같은 경우에 제가, 제가 언제 추가했는지 보여드릴까요? 금양. 금양은 으쓱 옛날에 추가했어요. 금양은. 아무튼 금양은 어느 자리에서 추가했냐면요. 금양. 금양. 제가 이런 종목은 딱 추가하면은 이게 딱 옆에 표시를 해놓거든요. 작년 칠월 이십오일 날 추가해놨어요. 칠월 이십, 제가 금양이 작년 칠월 이십오일이면요. 딱 요 완전 바닥 첫 상자리, 바닥 첫 상한가 그래갖고 얘가 지금 이렇게 바닥 첫 상한가 종목 막 육천 원 요래 하던 종목이 지금 열 배 이상 칠천, 팔, 팔만 오백, 팔만 이천오백 원까지 올랐단 말이에요. 이날 칠월, 보세요. 칠월 이십이일 이날 올렸단 말이에요. 칠월 이십오일 날 요, 요 바닥에서 올렸단 말이에요. 금양이 이만큼 상승이란 말이에요. 보여드릴까요? 금양. 금양 칠월 이십오일 옆에, 옆에 보세요. 금양. 이때 주, 관심 종목, 직장인 매매 관심 종목이 추가해놨단 말이에요. 그럼 이러면 이런 거 뭐 눌렸다가 눌려, 눌리면 잡아갖고 만약 이때까지 쭉 끌고 갔으면 수익률이 지금 몇, 한 열 몇 배 올랐죠. 그 우리 공부방에서 딱 여기서 잡으신 분 있단 말이에요. 공부방 공부 내용 참고해서 여기서 잡으신 분도 지금 이백 퍼센트 이상 몇 프로지 지금 여기서 얼마지? 여기서 잡으셨다. 뒤늦게 들어오신 분이 여기서 잡으셨단 말이에요. 개인통 왔단 말이에요. 이분도 지금 보면은 세 배, 네 배, 한 삼, 삼 점 오 배, 그러니까 한 삼, 사백 퍼센트 수익 중이란 말이에요, 지금. 아무튼 이런 수익이 가능한 방이에요. 직장인 매매 종목도 굉장히 괜찮고 장중단타 종목도 괜찮고 이게 우리 직장인 매매 종목들이거든요. 포스코엠텍 상, 이엔플러스 상, 삼천당제약 상, 이지상, 제이오 거의 상, 어반리튬도 시장 핵심 대장주, 엔젯도, 음, 엔젯은 아직까지 덜 올랐네요. 아무튼 이런 종목만 쭉 올린단 말이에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공방에 이렇게 해가지고 수익 인증을 이렇게 받았어요. 이게 제 거예요. 하루 만에 삼백, 삼백만 원 벌었단 말이에요. 인증 여기까지 할게요. 공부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주식은 공부 안 하고 하시, 하면 완전 노름이고 도박이고요. 공부하면 평생 노다지예요. 공부를 하면 진짜 평생 노다지가 맞아요. 그리고 공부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지금 영상 밑에 댓글에요. 여기 밑에 영상 밑에 보면 댓글이라고 돼 있거든요. 댓글을 콩 눌러요. 그리고 요 밑에 보면은 댓글 밑에 보면 여기 파란색 링크가 있단 말이에요. 요거를 콩 눌러요. 이쪽으로 문의 주신 거 외에는 다 Bella 사칭 가짜 사기꾼이니까 주의하세요. 예, 인증 여기까지 할게요. 주식은 평생 공부하시면 평생 노다지입니다. 공부 열심히 하실 분 들어오세요. 공부 내용이 어렵지 않아요. 재밌어요. 굉장히 단순해요. 매매법을 딱 알려드린단 말이에요. 굉장히 단순해요. 그럼 인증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뿅.